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감기 걸리신 분 없으세요? 기침이 자주 나시는 분은 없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복음 많이 들어본 복음이죠? 아닙니까? 처음 들어보셨어요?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면 질문해도 됩니까? 빨리 책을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몇 가지 계명을 들어서 말씀하셨습니까? 몇 가지요? 네 가지요? 뭐 뭐 있었습니까? 뭘 하지 말라고 하셨죠? 뭐 뭐 하지 말라고 하셨죠? 뭐라고요? 살인하지 마라. 그 다음요? 간음하지 마라. 그 다음은 거짓 맹세하지 마라 라는 거였습니다. 이 세 가지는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지만 원문을 보면 하지 마라 라는 명령문입니다. 이 명령문은 언제부터 있었냐면 언제부터 있었겠어요? 십계명 때부터 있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렇죠? 하느님께로부터 내려온 계명들을 오늘 예수님께서 또 한 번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계명을 파괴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기 전에 뭐라고 하죠? 내가 율법서나 예언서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라고 먼저 이야기하신 게 이 이유입니다. 이 율법서의 내용 그리고 예언자들이 한 내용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거짓 맹세하지 마라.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계명들은 문자화되어 갔습니다. 말 그대로 문자만 지키면 나는 안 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죽은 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일상 안에서 너희가 이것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하느님의 뜻에 맞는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먼저 살인하지 마라. 첫 번째 대목이 뭡니까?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까? 살인하지 마라의 가장 큰 대목들 중에서 형제에 관련된 것입니다. 형제한테 뭘 하면 재판에 넘겨진다고요? 우리 같이 들은 거 아닙니까? 그 바보라고 한 거는 최고의회고요. 그 앞에 있죠. 썽을 내면 바로 재판에 넘기신답니다. 그 다음에 바보라고 하면 최고의회에. 세 번째가 뭐죠? 멍청이라고 하면 어디 간다고요? 네, 불 붙는 지옥에 간답니다. 그래서 하라는 것입니까? 말라는 것입니까? 왜 그럴까요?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생명이 아니라 죽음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죠? 간음하기 전에, 형제 다음에 재판하러 갈 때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서로 협상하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빨리 화해하라는 것입니다. 재판에 간다는 건 역시도 똑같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처를 가는 도중에라도 빨리 화해하고 치유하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생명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간음도 그렇고 우리가 일상 안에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행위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벗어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는 거짓 맹세는 어떤 겁니까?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의 맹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하시죠. 형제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성과의 관계, 하느님과의 관계 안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선택하지 말아야 하는지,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생명을 선택하는 것이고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죽음으로 가는 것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이것을 다 알고 있죠. 어떤 것이 생명을 선택하는 것인지. 그래서 일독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원하기만 하면 계명을 지킬 수 있다. 그리고 충실하게 사는 것도 네 뜻에 달려 있다.
나의 뜻은 무엇입니까? 내가 추구해야 할 뜻은 무엇입니까? 그분께서는 우리를 그냥 당신께서 원하시는 대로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또한 당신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당신께 다가오기를 말이지요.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이 생명과 죽음의 선택 앞에서 무수히 좌절하고 오히려 손쉬운 죽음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생명 자체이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했습니다. 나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주님의 자녀가 되었고 성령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는 성령의 궁전이 되도록 끊임없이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 성령께서는 모든 것을 그리고 하느님의 깊은 신비까지도 통찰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성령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께서 활동하실 수 있도록 나의 뜻을 온전히 비우는 일을 해야 합니다. 언제나 성령과 함께 하시면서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을 내가 선택하고 그 선택한 것을 충실하게 지키며 그분 안에서 행복하고 기쁘게 언제나 생명을 받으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